오늘 본문인 이사야는 독특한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일 장에서 삼십구 장까지의 전편과 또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 이십칠 장의 후편으로 나누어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마치 성경이 구약 삼십구 권과 또 신약 이십칠 권으로 나눠진 것과 같은 것이죠. 그러니까 이사야서의 말씀을 크게 나눈다면 삼십구 장까지의 말씀과 이 사십 장 이후의 말씀으로 나눠진다는 거예요. 그 가운데 삼십육 장부터 이 삼십구 장까지를 보면 히스기야 왕에 대하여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히스기야 왕의 이야기를 크게 대별되는 그 중간에 끼워 놓았을까요? 그만큼 이 중요하다는 얘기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기 전에 본문의 배경이 되는 이야기를 살펴보면요, 히스기야는 유다의 십사 대 왕입니다. 그의 아버지는 아하스였는데 아버지 아하스 왕도 좋은 왕이었지만 히스기야는 특별히 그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마음을 돌리게 하는데 전심전력했던 왕입니다. 모든 산당과 우상 숭배를 제거하면서 이 강력한 이 종교 개혁을 이루었던 왕이었고 참으로 위대한 유다의 왕이었죠. 그런데 여러분, 이 위대한 왕이라고 해서 실수가 없을까요? 위대한 왕이라고 그에게는 부족함이 없었을까요? 절대 그런 일은 없습니다. 아무리 위대한 인물이라고 해도 그에게서 발견되는 이 수많은 이 연약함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 위대한, 위대한 왕, 이 다윗도 그랬고요. 이스라엘 지도자 모세도 그랬어요. 그래서 모세는 그 좋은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채 약속의 땅을 바라보기만 하면서 생을 마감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사람들이 다 부족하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누군가의 이 관계를 맺을 때 완벽을 기대합니다. 그래서 조금만 모자라면 못 견뎌합니다. 장점은 보이지 않고 약점은 드러나 보이고 자꾸 그 약점을 부각시키게 됩니다. 오히려 장점이 훨씬 더 많은데 약점을 가지고 공격을 하는 것이죠. 사실 어느 누구라도 약점 없는 사람은 없는데 말입니다. 더욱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면요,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건져주시는 분이십니다.
히스기야가 그렇게 위대한 이 종교개혁을 한 왕이었지만 실수를 했어요. 당시 선지자였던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하나님만 의지하고 애굽과 동맹을 맺으면 절대로 안 된다고 했는데요. 자, 히스기야는 이사야 그 선지자의 말을 거역하고 애굽과 동맹을 합니다. 그리고 앗수르와 전투를 벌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싫어한 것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이 다른 힘을 의지하는 거예요. 다른 힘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런데 히스기야 왕이, 히스기야 왕이 그것을 선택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징벌을 받게 되죠. 죽음, 죽을 병을 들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히스기야가 기도한 거예요. 얼굴에, 얼굴을 그 벽을 향하여 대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사야 삼십팔 장 삼 절에 보면 히스기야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 제가 그동안 하나님께 잘한 것도 있잖아요. 잘했잖아요. 그것을 봐서라도 저를 좀 건져주십시오. 저를 살려주십시오. 제 생명을 연장시켜 주십시오. 눈물을 호소하며 간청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생명을 십오 년 동안 연장시켜 주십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만약 하나님께서 애굽과 이 동맹한 그것에 대하여 징벌하시는 것을 더 크게 여기셨다면 히스기야는 그것으로 끝난 인생이 되고 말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히스기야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그의 간청을 들으십니다. 그의 간청을 들으시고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은혜라는 것입니다. 잘못한 것을 다 지적하면 히스기야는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은혜가 풍성한 분이시거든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사실 우리에게 약점이 얼마나 많습니까? 참 부족합니다. 숨겨져 있어 보이지 않을지는 모르지, 숨겨져 있어 보이지 않을지는 모르지만 이미 드러난 것만 해도 엄청나지 않아요? 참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은혜로 살려주시는 분이십니다. 히스기야가 그랬어요. 애굽과 동맹하는 것을 그렇게 막으셨거든요. 그래서 이 애굽의 도움을 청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애굽이 너희 구원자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이 앗수르의 이 공격 앞에 위험하다고 생각하니까 애굽과 손을 잡고 도움을 요청하고 애굽과 동맹을 맺은 것이지요.
히스기야가 잘못된 선택을 한 거예요. 그런데 그 잘못된 이 선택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그, 그 점을 공략하셨다면 히스기야는 살아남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은혜가 많으신 분이라서 약점을 공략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바로 그 은혜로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잘못된 선택을 했지만 히스기야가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살려주시고 생명을 십오 년이나 연장시켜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이 배경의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히스기야를 살려주신 다음에 이사야 삼십팔 장 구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유다왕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그의 병이 나은 때 기록한 글이 이러하니라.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오늘 본문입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 왕이 살리심을 받은 다음에 한 그의 고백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히스기야의 모습을, 모습을 통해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교훈은 무엇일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무엇이 보장해 줄 수 있을까요? 뭐가 보장해 줍니까? 무엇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지켜줄 수 있을까요? 여러분, 히스기야는 왕이에요. 왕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왕이라고 해도 자신의 몸을 지킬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왕이라고 해도 자신에게 다가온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었습니다. 삶의 지위가 여러분 나를 보장해주지 못하는 거예요. 돈이 많다고 내 인생을 잘 지낼 수 있을 것이라고 착각하면 안 되는 이유인 것입니다. 아니, 내가 건강을 잘 살핀다고 건강이 보장되지 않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여러분 건강을 잘 살피지 말라는 것이 아니에요. 건강을 우리가 잘 살펴야 됩니다. 잘 우리가 건강을 지켜야 됩니다. 돈을 많이 벌려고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돈을 많이 벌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일들을 보면 내 삶에 있는 것들이 절대로 나를 책임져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누가 책임져 줄 수 있을까요? 사실 우리는 정답을 알면서도 그것을 잘 모릅니다. 무슨 말이에요? 세상에 그 무엇도 우리를 책임져 줄 수 없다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 우리를 책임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게 우리가 금보다 귀한 예수님을 가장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잘 알면서도 우리는 그것을 잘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운 문제에 부닥치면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합니까? 앗수르의 공격 앞에 하나님의 말씀보다 동맹군을 찾지 않습니까? 하나님만 의지하려는 믿음보다 마음보다 먼저 이 급한 마음에 이 길을 모면해 보려고 나를 도와줄 애굽을 찾는 것은 아닌가 하는 거예요.
그러기에 오늘 히스기야의 모습과 그의 고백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확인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히스기야의 고백은 무엇입니까? 다시 말해서 우리도 히스기야처럼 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려면 어떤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삶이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삶이 달려있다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이사야 삼십팔 장 십육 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읽을 수 있나요? 성경? 이사야 삼십팔 장 십육 절 시작. 주여, 사람이 사는 것이 이에 있고 내 심령의 생명도 온전히 거기에 있사오니 원하건대 나를 치료하시며 나를 살려주옵소서. 여기에서 히스기야가 뭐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주여, 사람의 사는 것이 이에 있고 내 심령의 생명도 온전히 거기에 있사오니 나를 좀 치료해 주시고 살려주십시오 라고 하죠. 여기에서 여러분 주목해야 할 것이 있어요. 이에 있다, 거기에 있다. 다시 한번 이에 있다, 거기에 있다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사람의 사는 것과 생명이 어디에 있다는 말이에요? 어디에 있다는 말이에요? 그것은 바로 위에 있는 십오 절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사람의 그, 저, 사, 사람의 사는 곳과 생명이 어디에 있다는 말이에요? 그것은 바로 십오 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사야 삼십팔 장 십오 절을 여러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고 또 친히 이루셨사오니 내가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거기까지요. 이에 있다, 거기에 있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십육 절에 대입해서 읽어보면요, 주여, 사람이 사는 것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에 있고 내 심령의 생명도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에 있사오니 원하건대 나를 치료하시고 나를 살려주옵소서라는 말이죠. 다시 말해서 사람이 사는 것과 생명이 어디 있다는 거예요? 어디 있다고요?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에 우리의 삶의 삶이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을 우리가 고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우리 생명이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 신앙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과 기도입니다. 그래서 자꾸만 말씀과 기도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신앙의 삶에 이 말씀과 기도는 생명과도 같은 거예요. 생명과도. 하나님의 말씀에 저와 여러분의 삶이 달려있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가 히스기야처럼 살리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려면 어떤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하는 것일까요? 두 번째로, 하나님은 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은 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하면요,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이사야 삼십팔 장 칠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 삼십팔 장 칠 절 시작. 이는 여호와께로 말미암는 너를 위한 징조이니 곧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그가 이루신다는 증거이니라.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요? 하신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다. 하신 말씀을 이루신 분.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저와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들려주는 그 음성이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것, 거기에 우리의 인생이 달려있는 것입니다. 돈이 좀 많으면 편안한 인생이 될 것 같지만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이 말씀을 따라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평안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그것을 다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사야 십사 장 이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사야 십사 장 이십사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여러분 집에 가서 꼭 찾아보세요. 읽어보시고 이사야 십사 장 이십사 절 기억하기 좋죠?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또 잠언 십삼 장 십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 무슨 뜻이냐면요, 하나님은 말씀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믿는다는 거예요. 세상의 쥐를 믿는 것이 아니에요. 애굽을 믿는 것이 여러분 아닙니다. 그 어떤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을 믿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는요 변하지, 변, 변하지 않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변하지 않는 것이 있나요? 다 변해요. 그래서 찬송가 가사에도 보면 그런 가사가 있죠. 이 세상의 친구들 뭐라고요? 나를 버려도. 그렇죠? 나를 버려도. 한때는 절친이었던 친구들이 나를 버릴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를 버릴 때가. 그것뿐입니까? 이런 찬송 가사도 있어요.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그 다음에 뭐예요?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그랬어요. 그래요. 세상에 믿던 모든 것들은 끊어지는 날이 있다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변수가 있습니다. 다 바뀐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사는 것, 내 인생에 유지되는 것, 내 심령의 생명이 살아있게 되는 것, 그것이 전부 다 하나님의 말씀, 그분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다른 것을 의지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그분께 매달려 하는데 온통 세상은 변수밖에 없는데 우리는 변하는 그것들을 향하여 늘 애정을 고백하는 것은 아닙니까? 그러다가 낙심하는 것이죠. 실망합니다. 절망합니다. 심지어는 순식간에 교회를 떠나기도 하지요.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것 아닌가요? 우리? 그런 거 아니에요? 다른 것 믿고 사는 것입니까? 우리 여러분? 교회의 시스템 믿을 만한 것인가요, 여러분? 아니면 혹시라도 여러분 목사를 보고 사시는 건가요? 아니요. 혹시라도 이 목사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이 있다는 그것은 목사를 통하여 보여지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 아니겠어요? 왜냐하면 사람이란 아무리 탁월한 사람일지라도 연약함이 있거든요. 부족함이 많아요. 아무리 잘난 사람도 부족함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것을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거든요. 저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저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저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씻어주시는 그분, 우리는 그분의 은혜로 사는 것입니다. 그것 바라보고 사는 것입니다. 그러게 믿음의 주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다른 것을 바라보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자꾸만 부족한 목회자를 바라보고요, 연약한 직분자를 바라보는 거예요. 그런 실망하고 여러분 낙심하고 교회를 떠나고 그러는 것이죠. 여러분 어디 간들 실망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다 실망합니다. 어느 가정인들 여러분 실망하지 않을 일들만 있는 가정이 어디 있겠어요? 세상에 그런 가정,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그분만 바라봐야 합니다.
성경에서 이 다윗과 이 사울의 이야기를 읽다 보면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 사무엘상 이십사 장에 보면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도망다닌 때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이 엔게디 이 광야에 도망을 다니다가 마침내 한 굴에 숨어 들어가 있었는데요. 그때 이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다는 소식을 들은 사울이 병사 이 삼천 명을 거느리고 이 다윗을 잡으러 옵니다. 그런데 잠시 사울이 볼일을 보려고 이 굴에 들어오지요. 그때 다윗의 신하들이 뭐라 말합니까? 뭐라고 말해요? 당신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왔다는 거예요. 기회가 왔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기회입니다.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런데 그때 다윗이 뭐라고 하냐면요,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기뻐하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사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만약 다윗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했을까요? 아마 사울을 죽이지 않았을까요? 솔직히 다윗에게는 절호의 기회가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 좋은 기회가 어디가 있겠어요? 사울만 죽이면 다윗은 이 완벽한 왕에 오를 수 있는 것 아닙니까? 하지만 다윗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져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 다시 말해서 사울을 다윗이 살려준 것이 아니라 다윗의 그 마음속에 뭐가 있었다고요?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살려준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의 그 계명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절호의 기회 있지만 말씀이 살아있어서 사울을 해치지 않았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적혀져 있지 않거든요. 그러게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말씀대로 우리가 따라가 보고 몸부림치며 성령의 이 도우심을 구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심령의 히스기야처럼 하신 말씀을 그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히스기야처럼 살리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려면 어떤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고통 중에도 평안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은 고통 중에도 이 평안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 오늘 본문 십칠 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십칠 절 시작. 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거기까지요. 자, 여러분 혹시라도 고통 가운데 계십니까? 우리에게 고통이 주어져도요, 그것은 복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사실 솔직한 심정이에요. 사실 솔직한 심정에서는요, 정말 견딜 수 없는 이 고통으로 고통 가운데 밤잠을 설치고 계시고 움직이는 것 그 자체가 힘들 정도로 아프신 분이, 분이라 정말 생존의 문제로 이나의 고통 가운데 눈물을, 눈물의 기도를 하고 있는 분들에게 그 고통의 복이라고 어찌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까? 참 어려워요. 그러나 그러나 여러분, 감히 선포하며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히스기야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치유하시고 살리시는 은혜를 반드시 경험을 갈망하면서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고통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평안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말씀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우리는 선포하는 거예요. 여러분, 선포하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통을 경험할, 경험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 고통을 통해 나에게 평안을 주시하시는 것이지만, 그래서 우리가 그 고통 가운데서도 평안을 사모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고통을 견디는 거예요. 고통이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없어지는 게 아니라 그 고통을 마주해서 대응할 수 있는 힘이 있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 십오 절 뒷부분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오 절을 여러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 시작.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고 또 친히 이루셨사오니 내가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내 영혼의 고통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신토록 방황하리이다. 여러분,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이 방황하다, 이 방황한다 라는 뜻이 뭐냐 하면요, 이 단어의 이 히브리어 원래의 뜻은 조심스럽게 행한다, 그 말이에요. 조심스럽게 행한다. 다시 말해서 조심스럽게 천천히 걸어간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남들이 볼 때는 방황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목표가 정해졌다면 천천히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목표를 향해서 빨리 걸어가야 할 텐데 천천히 느릿느릿 가니까 방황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죠. 그런데 가장 정확한 의미는요, 조심스럽게 걸어간다는 거예요. 조심스럽게 걸어간다. 그러니까 고통이 주어지면 그때부터 조심한다는 것입니다. 조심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때때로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믿음의 길을 조심스럽게 걸어가도록 하기 위한 것이죠. 함부로 걸어가면 안 되니까. 그래서 고통을 당해도 그 고통 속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믿고 그 말씀을 붙들고 있으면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신앙은요, 우리 삶이 전부 그분의 그 손에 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고백하는 것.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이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에요. 다른 게 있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이 손에 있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의 손에. 우리가 스스로 건강을 잘 돌아봐야 하지만 그것만이 우리 건강을 유지하게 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돈을 잘 벌면 모든 일이 잘 될 것 같지만 거기에 행복이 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부부간의 금술이 좋다고요, 여러분? 하지만 아무리 좋아도요, 상, 항상 좋을 수만은 없지 않습니까? 아무리 좋은 관계라 해도 그 가운데 하나님이 계셔서 우리를 붙들고 계셔야 됩니다. 우리를 붙들어야 됩니다. 어쩌면 내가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저 사람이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있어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연결되어 있는 것이 아닐까요? 왜냐하면 어쩌면 내가 잡은 손을 놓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손을 잡은 손을 결코 놓치지 않으시고 버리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가정이 지켜지는 것입니다. 견딜 수 없는 이 고통 가운데서 견뎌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이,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말씀에 달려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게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가야 됩니다. 혹 여러분이 지금 어떤 고통 가운데 있을지라도 내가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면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살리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치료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리십시다. 견딜 수 없는 이 고통 속에서도 평안으로 인도하시고 역사하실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렇게 믿음의 길을 조심스럽게 걸어가며 히스기야가 경험한 살리시는 은혜를 누리며 사는 또 한 주간의 삶, 아니 우리의 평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